안녕하세요. 어른친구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고민 참 많이 생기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두 분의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친구 배준현이고요.
어른친구 조선경입니다. 저는 20년간 코칭했던 사람이고요. 친구들 중에 위로해주는 친구 많죠? 저는 바른말 해주는 친구입니다.
30년간 직장 생활을 해온 우미영입니다. 저 자신의 성장과 다른 사람의 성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이직, 지금이 때일까요? 저는 영업직에서 6년째 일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두 번째 직장으로 경력직으로 입사했습니다. 입사 후 열심히 일했고 작년 말 인사에서 승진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다른 남자 동료가 승진했습니다. 상사에게 이유를 물었더니 아무래도 승진한 남자 직원이 나이도 많고 팀원들도 남자가 많으니 팀을 매니징하기 낫지 않겠냐는 답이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던 중 평소 연락하던 헤드헌터가 기회를 제안해 왔습니다. 지금보다 한 레벨 위인 포지션이라 솔깃한데요. 하지만 이 회사에서 치열하게 일한 것도 아깝고 남아서 잘 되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 이 회사에서 끝장을 봐야 될까요? 아니면 두렵지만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 떠나야 될까요?
음.
네. 이직 참 많은 회사원분들이 이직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우월은도 이직을 하신 경험이 있으시죠?
아, 그렇죠. <laughs> 한 30년 정도 직장 생활 했고요. 다섯 번째 직장이니까 네 번의 이직을 한 셈이죠.
그쵸.
준현님도 그렇지 않나요?
그쵸. 저는 조금 텀이 짧지만 <laughs> 그래도 한 두세 개의 회사를 거쳐서 지금 회사에 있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한 7년 정도 됐기 때문에 각 회사마다 한 2년 정도씩 있었습니다.
몇 년 만에 두세 개예요.
음,
아, 이게 세대 차이예요.
<laughs> 2년마다 조금 짧은 감이 있지만.
음,
예.
음,
네, 이분 근데 6년째 일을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꽤 그래도 오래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직에 6년 정도라면 타이밍인지 또는 약간 이직에 적절한 타이밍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음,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타이밍이 횟수로 얘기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 경험을 생각해 보면 저는 그 어떤 일을 하나 시작하고 올인을 해요. 굉장히 열심히 하다가 몇 년쯤 지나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는 기간이 지속이 되다 보면 성장감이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음,
음,
그럴 때 이직을 했던 것 같고요. 근데 두 번째로는 저는 성장을 했는데 회사에서 주는 처우가
음,
음.
제가 성장한 거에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럴 때 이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동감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저도 약간 성장 속도가 느려졌다거나, 어, 약간 이런 대우보다 조금 더 괜찮은 대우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 이직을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혹시 조언은 어떠세요? 어떨 때 우리가 이직을 해야 될까요?
저도 이제 코칭하다 보면 이제 이직에 대한 고민을 많이 이제 상담을 받게 되는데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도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시는 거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이제 승진 누락된 거가 어쨌든 불만스럽고 지금 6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 자기 이제 위치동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 사연자도 마찬가지고 두 분도 마찬가지 성장에 대한 기대가 욕구가 큰 사람이 이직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는 저는 이제 반달 이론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 조직에 와가지고 뭐 배우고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하고 결과가 나오고 한 반달 정도 찼어요.
반달? 음, 음, 음,
근데 나머지 그 달의 반을 자기가 경험한 걸 계속 재반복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을 가지고 나머지 반을 채워야 되는 입장이 된다 그러면 아, 이제 나는 여기선 더 이상 얻을 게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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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기가 이 조직에서 지금 벌써 달이 반이 차버린 순간이 왔나? 이게 좀 타이밍이 하나라고 보고, 근데 본인의 그런 느낌이 들지 않고 그냥 막연히 아, 지금 너무 힘들어.
음,
아, 이게 지금 이직의 타이밍인가라는 의문을 가지는 경우도 많은데 그건 좀 다른 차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다음 기회에 예를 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떠나려고 할 경우 뭘 짚어봐야 되는지 따로 한번 다룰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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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실제로 억울하게 평가 절하를 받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쵸. 제 생각에도 그 상사에게 실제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직이 좀 큰 곳이고 이 부서 말고 다른 부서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다면 부서를 옮겨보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상사가 다른 부서로 옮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좀 기다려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실제로 저는 그 두 번째 직장에서 그 일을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아하시지만 저를 제대로 평가해 주지 않는 상사가 계셔서 부서를 옮긴 적이 있거든요.
그쵸. 이 상사분에게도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조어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이제 코칭 하다 보면 이런 경우 적잖이 많아요. 이렇게 본인은 공정하게 했다고 하는데 이야기 가만히 들어보면 굉장히 주관적 기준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성적 평가, 예, 그래서 마음이 더 가는 사람, 예, 편견도 특히 이제 이분은 여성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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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예. 편견도 있고, 그죠? 예, 예. 음,
이제 남자 관리자, 상사가 여성에 대해서 조금 다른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죠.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러면 이 상사하고 계속 일해서 나한테 기회가 없을 텐데 그럼 견뎌야 되냐, 떠나야 되냐, 뭐 이런 고민도 들지 않겠어요?
음,
이 회사가 이동이 잦은 회사, 인사 이동이 주기가 짧은 회사라면 저는 기다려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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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그러면 새로운 리더랑 일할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인사이동 주기가 긴 회사, 그리고 이런 유형의 상사가 만약에 꽤 많다.
음, 음. 많다. 어.
이러면 이제 회사의 문화적 이슈죠.
음.
음,
그러면 이제 떠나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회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음, 음,
다른 공정한 상사들이 많은데 이 사람이 좀 더 불공정한 것 같아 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떠나는 이유가 안 되죠.
음,
네.
부서 이동을 할 수는 있다.
할 수 있다. 제가, 예, 예.
우어른처럼 다른 부서를 이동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서 상사가 바뀔 때까지 기다리는 거 필요하다고 보죠.
음, 음, 음,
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가 헤드헌터가 한 레벨 위에 포지션을 제안해 왔다는 거거든요. 이거 굉장히 매력적인 제안 같고 저 같아도 솔깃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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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6년 있었고, 승진의 기회가 오질 않았고, 근데 한 레벨 높은 포지션이다. 저는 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laughs> 너무 매력적인데요.
<laughs> 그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성장을 할 수도 있고 처우도 왠지 좋을 것 같고 어떻게
네.
당연하죠.
네.
생각하세요, 조언은? <laughs>
그렇죠. 우리 이 정도 만약에 상황이라면 저라도 이직을 선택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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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6년 정도 이 직장에 있었고 6년 동안 지금 자기가 쓸 수 있는 재능을 다 써본 경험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윗단계 다른 경험을 하려고 지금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예, 예.
근데 만약 이직하지 않고 있다 그러면 작년에 했던 일을 원래 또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지금 새로운 포지션과 연봉이 더 높은 제안을 받았다 그러면 저는 이 조건에서 가는 게 맞다고 봐요.
네, 예. 음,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아니고 이제 만약에 더 좋은 제안이 없는데 지금 당장 이 불만 때문에 이동을 만약에 결정한다 그러면 그런 경우는 좀 더 말려주고 싶은 거죠.
음, 음, 음. 네.
네.
음.
저도 이거 관련해서 약간 생각나는 게 이직을 이제 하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예를 들면은 나는 어떤 회사와 더 잘 맞는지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저는 연애랑도 비교를 많이 하는데 약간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아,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사람과 더 잘 맞는다 이런 부분을 캐치해 가는데 간혹 가다가 이직을 똑같은 이유로
음. 맞아요. 어,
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나는 약간 대우가 안 맞아.
네, 예, 예.
이래서 또 이직했는데 나는 또 대우가 안 맞아.
음,
<laughs> 약간 이러시는 분도
음,
음,
있는데 이 약간 스스로에 대해서 이직을 할 때 왜 이직하는지도 계속 생각을 해보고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음.
음, 음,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죠. 저도 많이 보거든요.
음,
그 상사하고 안 맞아서 이직해야 되겠다고 고민 상담을 와요, 후배가.
음,
근데 또 얼마 있다가 또 똑같은 이직을 한 뒤에 똑같은 사유로 저한테
<laughs> 또
음,
오거든요.
상사랑 안 맞아.
또 상사랑 안 맞아요.
계속 안 맞아.
네,
참 이런 경우에 되게 어떤 얘기를 해줘야 될지 저도 사실은 그 당황스럽거든요.
음,
네.
어떻게,
이제 우리가 떠날 때 자기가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한 그 이유를 알고 떠나면 다른 곳에 가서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예, 예. 음,
근데 자기가 이제 여러 가지 변수 때문에 떠나지만 자기가 이직을 결심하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상태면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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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연애하고 똑같네요. 비슷한 남자 계속 만나고 계속 헤어지는 거지.
연하고 똑같아요. 아, 그렇죠. 네.
<laughs> 같은 이유로.
실제로 그 가족 상담이라는 분야에서는 이혼 상담을 해보면 아니 그렇게 원래 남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혼을 했는데 어쩜
예, 예, 예. 또 거기 끌려.
다 똑같은,
저렇게 똑같은 유형에 어쩜 저렇게 똑같은 <laughs>
자기성찰이 필요하다.
그렇지.
자기 성찰이 필요한 거죠. 이분도 예를 들어 6년 동안 자기가 정말 열심히 했어.
음, 음,
난 당연히 승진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마 이제 상사의 이슈 당연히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분이 그러면 자기 유형과 다른 상사를 만났을 때 자기는 어떤 적응의 노력을 했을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은 이제
그것도,
음, 음,
학습을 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근데 다른 조직에 가가지고 그 포지션에서 그 사람이 만약 열심히 했어. 그럼 다시 그 위에 포지션을 올릴 거 아니에요.
네, 예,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자기 그 유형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면 똑같이 같은 사이클을 돌까 하는 염려는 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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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음.
음,
회사 옮기고 옮긴 이유가 똑같은 사연인 사람을 코칭을 자주 만나요.
음, 음.
실제로 그래서 한 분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그 조직에서 다시 또 입사한 지 이제 probation이 결국 아까 3개월 얘기했는데 probation 겨우 끝났는데 이제 고민을 한 거죠.
아, 네네, 3개월.
아, 벌써?
엄청난데, <laughs> 3개월 만에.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유가 물어보니까 제가 이제 이분한테 질문한 게 있어요.
어,
전에 직장에서 이 직장 옮길 때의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음, 음,
이렇게 이 질문을 드리니까 이분이 멈춤 잠깐.
음, 음, 음.
똑같은 이유인 거예요.
아,
자기 상사가 자기를 믿지 않는다가 이유였었어요.
음, 음, 음.
미안하지만 내가 봐도 믿기가 좀 어려운. <laughs> 믿기가 좀 어려운. 왜냐하면 자기 생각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상사하고 서로 소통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이 사람은 상사 나를 믿지 않아.
예. 음, 음, 음.
이런 불만이더라고요.
상사 탓을 하는 거구나. 예, 예.
상사 탓하는 그러니까 자기 탓이 없는 사람이니까 이제 이분이 만약 이 조직을 떠나서 다른 조직 간다 할지라도 아마 또 상사 이유 때문에 또 옮겨야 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분 사연자는 조금 다른 입장이지만 이분이 더 발전적으로 조직 생활을 하고 자기가 성공적인 커리어를 좀 가져가고 싶으시다면 내가 내 상사하고 관계를 가장 효과적으로 발휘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한 점검을 하고 이동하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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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네요.
굉장히 명쾌한 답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이게 되게 성장의 속도도 중요하고 또 대우도 중요해서 이 두 가지 케이스가 다
그렇죠. 어.
음,
합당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직을
음,
음, 음, 음.
고민하시는 거는 저도 되게 찬성을 드리고 싶어요.
예, 예.
단 이제 이직하셨을 때 그럼 앞으로 내가 더 대우를 합당하게 받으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음, 음.
내가 내 매니저 또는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어떻게 어필해야 될까를 잘 생각해 보시면서 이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이분 같은 굉장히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게 이제 이분한테는 중요한 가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현명하게 일하는 것도 사실 우리한테 필요한 덕목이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주변의 에너지, 주변의 자원을 같이 쓰고 다른 자원이 나로 인하여 좀 더 시너지가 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분이 6년 동안이 정말 그 에너지 쏟아부었던 것들이 또 폭발적으로 예를 들어서 발휘가 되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분이 이제 제 조직을 옮기는 거는 일단은 응원드리고 새로운 조직에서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을 좀 정리하시고 난 다음에 안착하시면 좋겠다.
그렇죠. 찬성. 음, 음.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네.
네.
네. 같은 발음입니다.
<laughs> 이직 응원드리고 또 이제 한 번은 내 스스로를
<laughs> 네.
음,
점검하고 다음 회사에서
하는,
음,
더 발전하고 더 에너지가 폭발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응원드립니다. <laughs>
여러분의 직장생활 고민 여기로 많이 보내주세요.